제48편 고라 자손의 시 곧 노래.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제가 10대 시절 불렀던 찬양이 생각납니다. 크신 주께 영광 돌리세, 하나님의 성에서 그의 거룩한 산에서. 그 다음에 가사가 이렇게 되죠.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상의 기쁨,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큰 왕의 성일세. Sing 할렐루야, sing 할렐루야, sing 할렐루야, 큰 왕의 성일세. 시편 48편을 가지고 만든 찬양입니다. 찬양의 가사를 살펴보면 핵심이 큰 왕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주님, 그 주님이 큰 왕이 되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우리가 지식적으로 알고 있고 또 입술로 고백하지만 정말 삶 속에서 큰 왕임을 경험하고 있는지요? 큰 왕의 자녀가 바로 우리라는 사실을 알고 입술로 고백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정말 우리 아버지가 큰 왕임을 여러분들은 누리고 있습니까? 우리 아버지가 큰 왕이시라면 우리는 그 큰 왕의 자녀가 됩니다. 이런 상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어떤 큰 대재벌의 자녀로 태어났으면 어떠했을까? 아니면 대통령의 자녀로 태어났으면 어떠했을까? 우리 아버지가 큰 왕이신데 문제는 보여지는 게 없으니 실감이 나지 않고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의 안경이 필요합니다. 이 시편에서 또 중요하게 언급되는 단어가 성소라는 단어입니다. 성소를 문자 그대로 번역하면 거룩한 장소인 것이죠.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임재가 상징되는 장소, 처음에는 성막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성소가 있었습니다. 지성소가 있었죠. 솔로몬 시대에 들어서서 성전이 지어짐으로 인해서 성소가 성전으로 대체됩니다. 후에 바벨론에 의해 성전은 파괴되어졌고 포로의 시간들을 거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제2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 성전마저도 주후 70년에 로마에 의해서 파괴되어져 버리고 맙니다. 이 시편 48편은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쳐들어왔을 때인 히스기야 통치 시기에 쓰여진 걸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아직 성전이 파괴되어지기 전의 시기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웅장하고 멋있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기를 거쳐 돌아와 성전을 재건했을 때 정말 감동이 되고 감격이 되면서도 마음이 아팠던 것은, 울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그 두 번째로 지어진 성전이 솔로몬 시대의 그 첫 성전의 그 화려함과 웅장함에 비하면 너무 초라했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오늘날은 그 성전마저도 더 이상은 없습니다. 교회 건물 역시 그 자체로 성전은 아닙니다. 예수님 본인이 자신이 성전이시라고 이야기하셨고 또 성경은 성령 하나님이 친히 거하시는 우리 몸이 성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시편 기자는 9절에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구절을 오늘의 성전의 개념에 비추어 말씀을 해석하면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생각하고 주의 인자하심을 묵상하는 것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해야 할 주제는 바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 그 주님이 큰 왕이 되시며 우리 아버지가 되시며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14절을 보면 그 하나님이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때로는 좋아지기도 하고 멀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심히 다투고 다시는 안 봐 라고 이야기하며 의절 또는 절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하나님 되십니다. 아무리 아들이 죄를 짓고 잘못하여 감옥에 가더라도 아들은 아들인 것인 것처럼, 딸은 딸인 것인 것처럼 인정하고 싶지 않다고 이야기해도 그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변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우리 아버지 되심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은 큰 왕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큰 왕의 아들이자 딸입니다. 이러한 면에서 우리의 자존감은, 아니 주존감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나의 눈이 아닌 큰 왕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눈으로, 그 아버지 하나님의 시각으로 나를 바라보기에 나는 정말 귀한 존재입니다. 보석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자존감을 이야기하지 않고 주존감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다른 믿음의 형제 자매를 대할 때도 이러한 시각으로, 이러한 눈으로 바라보고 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족의 나의 남편을 바라볼 때, 나의 아내를 바라볼 때, 나의 자녀들을 바라볼 때, 나의 부모님을 바라볼 때 이러한 시각으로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편 기자처럼 주의 인자하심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심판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하루를 정말 소중하게 보내야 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큰 왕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 큰 왕이 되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됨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주의 인자하심을 묵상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묵상하기 원합니다. 동시에 주의 심판 또한 묵상하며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을 묵상하기 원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의 시간을 소중하게 보낼 수 있도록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의 성소에 모여 주의 인자하심 생각하며 거룩한 두 손을 들어 주를 송축하네. 주의 영이 임재한 이곳 은혜의 강물이 넘쳐나네. 지쳤던 우리의 영혼 힘을 얻네. 우릴 향한 주님의 사랑 영원히 변함없네. 주님의 한없는 인자하심 영원히 변함없네. 우리 주의 성소에 모여 주의 인자하심 생각하며 거룩한 두 손을 들어 주를 송축하네. 주의 영이 임재한 이곳 은혜의 강물이 넘쳐나네. 지쳤던 우리의 영혼 힘을 얻네. 우리 향한 주님의 사랑 영원히 변함없네. 주님의 한없는 인자하심 영원히 변함없네. 우리 향한 주님의 사랑 영원히 변함없네. 주님의 한없는 인자하심 영원히 변함없네. 우리 향한 주님의 사랑 할렐루야 영원히 변함없네. 주님의 한없는 인자하심 영원히 변함없네. 영원히 영원히 변함없네. 영원히 변함없네.
We give you glory, Lord. Hallelujah. Oh, 영원해. Hallelujah.